자, 3대3 가볼게요. 자, 토스 나왔고요. 토스 저그네요. 상대방도 근데 투토스 원랜덤으로 봤는데 상대방 종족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예. 자, 저희 팀 종족도 나쁘진 않죠. 투토스니까. 테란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그도 뭐 시간만 잘 끈다면은 좋겠죠. 예. 일단 6인용 맵이고요. 맵은 질럿을 초반에 좀 뽑아주는 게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11시 분께서도 좀 질럿 좀 많이 뽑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아요. 질럿도 잘 뽑아주실지. 근데 보니까 뽑아주실 것 같은데 질럿 잘 뽑아주실 것 같아요. 9시 저그, 3시 풀토. 이러면 상대방도 투토스 원저그네요. 네, 똑같아요. 종족은. 이 정도가 입구 쪽인가? 입구를 잘 모르겠어. 입구 위치를 잘 모르겠어요. 4게이트 짓고 정찰 한번 가볼게요. 여기다 하나 짓자. 입구에다 팔로 하나 짓고 나갈게요. 왠지 모르게 입구에다 하나 지어야 될 것 같아. 뭔가 올 것 같아가지고 전 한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시가 풀토겠지만 뭐야, 왜 이렇게 클릭이 안 돼? 자, 투질로 한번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3시 쪽에다가 입구 막고 있네요. 아, 입구를 막고 계시는구나. 아, 잠깐만요. 안에 들어와서 좀 확인 좀 해보자. 이왕 들어온 거 어차피 나가진 못할 거예요. 캐논 때문에. 넥서스 짓고 있구나. 아, 그랬던 거니? 나도 넥서스 하나 올려야지.
잡아줘. 잡아버려. 한 마리만 잡아. 오케이. Probe 많이 풀게도 만들었고, 또 견제 집중적으로 계속 보내주면서 이거 한번 보자. 어떤 걸 올리는지. 코어 올라가고 있고. 아직 근데 가스는 없네요. 가스가 없네. 가스 언제 올라가는지 저 pylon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이러면서 견제나 준비하죠. 가스 아직도 안 올리는데? 두 마리, 두 마리 더. 오케이, 좋습니다. 빼요, 빼요, 빼, 빼. 그 다음 저는 3nexus 올라가고요. 한시가 지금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3넥을 좀 과감성 있게 가는 거예요. 일부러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상황 봐가면서 가야 돼요. 이런 것도. 상황 봐가면서 안 가면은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한시가 입구 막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3넥을 갔습니다. 약간 늦게나마. 어디 어디 하나 9. 그래 가자. 셋이 가자. 셋이 갑시다. 견제는 템 견제를 갈게요. 네. 가자, 들어가자. 캐논이 어느 정도 있는데 안되겠다. 9시나 가자. 압박만 가자. 압박만. 저기도 sunken 많으면은 상관없어요. 그냥 압박만 하고 빼면 되는 거니까 급하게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Probe 5마리씩 찍어 놓으세요. 이거 안돼. 이것도 안돼. 이것도 안돼. 이것도 안돼요. 이것도 안된다. 심시티가 너무 잘 돼 있어. 심시티가 너무 잘 돼 있고요. 그냥 견제로 가면 돼요. 이런 거는. 그래서 3렉 완성됐어요. 네, 굉장히 부유해질 겁니다. 가스를 더 추가적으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3렉이 완성이 됐으니까. 중요한 거는 5시 분 적어도 엄청 부유하게 잘 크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야.
3포지도 올려. 3포지 올려도 돼요. 3렉이니까. 리버 드랍 조심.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dragoon을 좀 뽑아놔야 되겠네. 가스가 많아서 업그레이드도 팍팍 올려도 될 것 같아요. 리버 드랍이라고 했으니까 좀 캐논을 넥서스 주변 쪽에다가 좀 지어주면 좋을 거예요. 요런데 여기랑 그 다음 여기 요쪽에도 지어주면 좋은데, 그렇기 위해서는 pylon을 올려야 되겠죠? 주변에. 여기 주변에다 pylon을 올려놓은 다음에 이 가스 근처 쪽에다가도 그걸 지어주면 좋아요. 캐논을. 자, templar 뽑아주고. 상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아직 좋은 건 아니다. 근데 솔직히 좋은 건 아니고 할만한 상황이에요 지금. 굉장히 제가 부유하게 많이 발전을 해가지고 굉장히 할만합니다. 상대방도 물론 할만하겠죠. 아무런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시간만 지나면 이제 또 굉장히 이득을 보는 건 또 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templar 나왔고요. 바로 저그한테 먼저 견제를 가볼게요. Dragoon도 좀 뽑고. 저거 overlord예요, overlord. 걱정하지 마세요. 셔틀 아닙니다. 한번 가볼까요? mana가 찼을라나? 찼네요. 이미 한참 전에 찼었네. 가보자. 히드라 있을라나? 있네. 여기다가라도 쏴. 여기다, 여기, 아! 저기다가라도 쐈어야 됐는데 아깝네. 역시 셔틀 속업이 안 돼 있어가지고 과감하게 빨리 가질 못하네. 속업 돼 있는 셔틀이랑 안 돼 있는 셔틀이랑 차원이 다르거든요. 오, 대박인데요? 이열. 드랍 쩔었고요. 히드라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templar 가서 일꾼 지져주면 될 것 같아요. 내려가지고 일꾼 딱 지져주고요. 좋아요. 몇 킬 했냐? 25kill? 이러면서 바로 한시 쪽으로 갈게요. 캐리어야? 드랍인 줄 알았는데 캐리어 준비하고 있었네요. 예측 스톰! 여기다가! 제발! 어디가! 돌아와.
태워놓고 구석탱이 짱 박혀 있을게요. 굉장한 심리적인 압박감이 느껴질 겁니다. 자, 두 마리 태우고 여기 태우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은 저그의 드랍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캐논 도배를 좀 해주고, 그리고 히드라가 저렇게 대기를 하고 있을 때는 셔틀이 뭉텅이로 가면은 통할 확률이 높아요. 견제가 한 3마리 4마리? 그래서 끌고 한번 가볼게요. 자, 한번 점사해봐. 3마리라서 아마 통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딱 쏴줍니다. 좋아요. 한 마리로 안 될 때는 두세 마리로 가세요. 그게 좋을 겁니다. 두세 마리 이상, 그 이상으로 가도 되고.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아니면은 뭐 커세어랑 같이 가도 되고요. 커세어의 몸빵으로 가도 되는데, 갈 때도 그 셔틀이 한 두세 마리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좋아. 견제에 대한 방어를 할게요. 저그분이 워낙 지금 잘 크셔가지고 그냥 물량으로 쭉쭉 밀고 계시네요. 아, pylon 더럽게 막히네요. 네. 그럴 때는 pylon을 더럽게 지으시면 돼요. 더럽게 많이 지으시면 돼요. 셔틀 계속 뽑고요. 5마리씩 찍어 놓으세요. 돈도 많은데 부유하잖아. 이거는 진짜 견제만 잘해줘도 같은 편이 어느 정도 해주시면은 그냥 다 밀 수 있어요. 자, 나갔죠. 한시 쪽 견제 한번 가볼까? 게이트웨이도 올리고 막 올려 그냥 게이트웨이. 돈도 많은데. 자, 가자. 질러 떨구고. 아, 뭐해. 끝까지 가야지. 지져 지져 지져. 그냥 지져버려. 다 지져 그냥. 있는 거 지지고 싶은 만큼 지져버려. 알았어? 그리고 지지고 지지고 볶아버려 그냥. 좋습니다. 또 태우세요. 나갔죠? 한시도 나갈 거예요. 지진미를 다 당해가지고 나갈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 나간 거 아니야? 뭐야, 왜 안 끝나? 나갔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